야, 이건 처음 보던 트랙터인데 우리한테 안 들어오던 건데. 이 트랙터가 한, 어, 한 이십오 년, 삼십 년 됐겠네. 엘에스, 어, 엘지, 엘티 사칠공. 아이고, 오랜만에 보는 트랙터네. 옛날에 참 많이 만졌는데 미션하고 그냥 엔, 엔진하고 간만에 보니까 아주 반갑습니다. 어이구, 이것도 뭐야? 이건 또 뭐고? 이건 뭐야? 아유, 뭐 주인 와야지 이거 뭐 시동 걸겠는데? 도대체 뭐가 뭔지 모르겠네. 아니, 이 시동인가? 저거는 key on, key on. 이거는 시동 맞나? 아, 대단한 기술자분이 만들었습니다. 이거는 아주 뭐 대단하시네. 참 저렇게 만들어 쓰는 것도 대단한 거죠. 아유, 뱀 나오는 거 아니야? 씨. 잘 봐야 돼. 이런 뱀 나오면. 자, 됐고. 어휴, 벌도 잘 봐야 돼. 벌. 벌, 벌. 없지? 아이고야, 완전히 그냥 뭐.
일단 주인 아저씨 올 때까지 한번 기다려 보겠습니다. 아, 쑥향기 죽이네 아주. 야, 자, 주인 오기 전에 기다리는데 아직도 안 오네. 아유, 시동이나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 마이너스 시동 모다에 이제 물리고, 플러스는 저기 배터리 플러스 터미널에 물렸습니다. 이 상태에서 어, 스위치 기어를 이제 중립으로 놔야지 이제 확 튀어나갈지 모르니까. 계기판에 불이 안 들어오네요. 이게 켰는데도. 어, 오른쪽 스위치를 한번 켜보겠습니다. 오른쪽 스위치를 켰는데도 안 들어오네 불이. 응? 야, 이씨, 뭐 어떻게 되는 거야, 이거. 그, 훔쳐가지도 못하겠네, 이거. 아, 여기 노란 선이 있는 거 보니까, 아, 여기 이쪽에 시동 키 솔레노이드네, 솔레노이드로 연결을 시켜놨습니다. 하나는 키박스, 어, 시동보다 플러스에다 하나 물리고, 그리고 여기 쭉 와가지고 요 스위치 하나 달아서 다시 요거를 저 솔레노이드, 어, 솔레노이드에다 연결해놨네. 이게 키, 키, 그러니까 이게 요쪽 게 저기에요. 키 정지, 키, 키 on하고 정지할 저기 시동 연료 넣어주고 끊어주고 하는 시동 정지 자, 스위치고. 근데 잠깐만, 이거 똑똑 소리 나나? 어, 지금 키 스위치를 눌렀는데 작동 소리가 나네요. 아니면 이제 잘 돌아가는 거고. 네, 솔레노이드는 작동 잘 합니다.
이제 키박스만 시동, 어, 시동 모터만 돌면 되는데 이 오른쪽 키 시동 못하네. 근데 안 돌아가요? 얘는 이것도 어디로 해놨나? 일로 해놨는데 클러치로 연결해놨나? 네. 아, 어. 클러치를 밟고 아니지? 이것도 아니고. 아유, 뭐 시동을 못 걸어가지고 훔쳐가지도 못하겠네 이거. 주인아씨 올 동안 기다리겠습니다 그냥. 에이. 난 기술자도 아닌 게 봐요. 이것도 시동 하나 못 걸고 지금까지 농기계 헛된 것 같습니다. 시원하니 좀 앉아가지고 시원한 데서 기다려 보겠습니다. 아, 여기 앉아있으면 사람들이 이상하게 쳐다보는 것 같다. 시동 어떻게 거는 거예요?
왜 꼼짝을 안 해요? 이게 제가
아유, 시동 걸다 걸다 못 걸었어요?
걸다가
뭐 키 꽂았어요?
예, 꺼져가지고 이제 기름이 저건가요?
예.
그래서 기름을 갖다 붓고요.
예.
이거 이제 이걸 이렇게 하고서 해야 되거든. 근데
이거 이게 시동 꺼지는 거고,
키는 거예요.
시동 키고 꺼지고 하는 거잖아요.
예.
이거 저 버튼은 뭐이고요?
이거는 이제 로타리빨 돌아가는 거예요.
아, 로타리.
예. 이게, 예.
시동은 저 키로 하고
이렇게 했는데 계속, 계속 안 돼요.
해보세요. 지금 계기판에 불 들어와요?
몰라, 안 들어오는.
아, 저, 잠깐만.
그래가지고
아, 잠깐만, 점프 시키고
막 되다가 안 되더라고.
해보세요. 불 들어오나? 어, 이제 돌아가네.
어. 그래서 제가 뭐, 이거 뭔가 하고 이걸 몇 번 탔다 껐다 했더니 아주 나가버리더라고.
아, 이건 나이트잖아요.
예, 그래서
지금 이 시동 킨 거죠, 이건요? 이제 아까 가다가
이게 이렇게, 이렇게, 예.
이 계, 꺼보세요. 게이지가 안 돼요? 연료 게이지?
예, 다, 다, 다 안 돼요.
연료 게이지 다 안 되고.
예.
아까 연료 떨어뜨린 거예요, 그러면?
아니, 떨어진 게 아니고, 이제 그래서 혹시나 이게 가다, 가다가 이게 주춤하더라고요.
예. 예.
그래서, 근데 또 나가길래 그냥 약 한, 이십, 한 이십, 삼십 미터 오다가 그냥 서버렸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기름을 채운 거고요.
예. 그리고 이제 이걸 기름을 저걸 찍- 작대기를 꺾어가지고 찍어보니까는 요만큼 찍히더라고요.
예. 예. 일단 연,
그래서 이제 기름을 붓고 계속 그러니까 이거는 막 돌아가는데
예.
시동이 안 걸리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이건 나이튼데 몇 번 만지작 그랬더니 그나마 싹 나가버려가지고
잠깐만, 연, 연료, 일단은,
카톡으로 돼가지고.
연료 공기 빼기 에어 쳤나 보고. 공기 빼기 볼트가 이거였던가? 이거였나? 아유, 모르겠다. 다 빼보자. 이게 다 풀르면 또 이게 안에 구슬 같은 게 있다고 이게. 조심해야 돼. 이거 푹 날아가면 그냥 안에. 그래서 한번 눌러보고. 이건 공기 빼기 볼트. 어, 됐다. 어우. 아, 이거 <laughs> 공기 빼기 볼트가 맞나 보네.
한번 올라가서 시동 한번 걸어보세요, 다시. 안 나오네. 매연이 안 나오네. 다시요.
이거 그러면 그러면
예, 튀어나야죠. 시동. 응, 꼼짝을 안 하네. 매연이 하나도 안 나오네, 이게. 다시 한번 해보세요. 시동. 요거를 풀어가지고 저기보다 몇 밀리야? 십사. 아, 이거야. 아. 어, 나온다.
잡아드릴까?
아니, 아니요. 이제 걸어보세요. 아니, 있어요, 있어요. 시동.
한번 시동 한번 걸어보세요. 아까 기름 떨어뜨려가지고 공기 찼던 거 에어, 기름 앵꼬 났던 거야 아까. 먹어보세요. 아까 기름 떨어뜨렸던 거야 이거.
어.
불안자에 기름이 아주 에어가 꽉 차니까 에어가 안 빠지는 거예요.
그런데
그래서 이제 더블디 뿌려가지고 회전수를 높이니까 이제 쫙 빠지잖아. 아, 봐봐.
아유,
아유, 불안자 붙은 줄 알았, 붙은 줄 알았네. 아유. 이거는 앵꼬나잖아요.
예.
에어가 잘 안 빠져요.
어,
그러면 이렇게 더블디 뿌려가지고 회전수를, 회전수를 높여야지 에어가 빠져요. 이게 나중에 우리 말고 딴 사람이 오더라도 카센터에서 만약에 부르잖아요.
예.
그럼 더블디 뿌려가지고 해야 돼요. 그래야지 에어가 빠져요.
아유, 이게 제 거 아니고 누구 빌려온 건데,
나 이게 처음 보는 거야, 이거 나 지금. 이 트랙터가 여기, 난,
아주, 아주, 아주 옛날 거를,
예.
이 우리 처남이 쓰던 건데, 이 처남이, 이거는, 이건 내가 이제 불러가지고 이렇게 시동만 걸게 이렇게 해놓은 건데, 이 선을 어떻게 했는데 처남이 채 뜯어가지고 채 일로 절로 연결해가지고 모른다 그러더라고요.
예.
아주.
이거 저기, 시동을 걸어놔야 돼요. 충전시켜야 되니까. 시동 걸어놓으세요, 지금. 끄면 안 돼요. 시동 끄면 안 되고.
이거, 이거 놔두면 충전이 되나요?
예. 이 시동이 이제 브란자에 어, 에어가 꽉 찼을 때 그냥 어, 제치 그 시동보다 회전수로는 잘 안 걸려요. 그래서 뭐 이십, 옛날에는 이십사 볼트로 걸으면은 엔진 회전 속도가 빨라지기 때문에 그 회전수를 높여서 에어를 뺐는데, 근데 요새 엔진 뭐 이런 게 그렇게 했다가는 아주 다 작살 나는 거잖아요. 지금 보니까 그 전에 존디어 삼 기통짜리 엔진, 존디어 삼 기통 뭐 이런 거는 이거 더블디 뿌리면은 좀 약발이 조금 덜 받더라고요. 근데 확실히 어, 사 기통 엔진, 엔진 같은 경우는 더블디를 시동액으로 쓰면 확실히 이게 시동빨이 잘 받는 것 같아요. 이게 아까도 뿌리니까 바로 시동이 걸리잖아요. 이게 뿌릴 때는 시동이 걸리려 하다 회전수가 높여졌다가 이걸 안 뿌리면은 떨어지고, 뿌리면 회전수가 높아지고 시동 걸릴 것처럼. 그러다 보니까 이제 에어가 브란자에 있는 에어가 싹 빠졌어요. 엔-, 엔진 회전수가 높아지기 때문에. 어, 사기통에는 확실히 이게 더블디 시동이 아, 약발이 잘 받네요, 이게.